다음에 어떤 거 어떤 거?
또 뭐 있지? 삼십 인 맵 재밌는 것도 뭐 있었지?
뭐 곱셈왕 이런 거.
세네요.
<laughs> 세네?
저기
세, 세네요.
여기요.
곱셈왕 괜찮다.
곱셈왕 노멀로 하면은 저희 지능 하나 떨어지는 순간 조질 수 있어요.
이미지 괜찮아요? 이미지?
아, 아 이거 서둘러로 하면 안 돼요. 서둘러로 하면은 누가 틀렸는지 안 나오니까 그냥 달려라 곱셈왕 노멀.
아 잠깐만 계산기 좀 켤게요. 이거 사칙연산 다들 할 줄 아시죠?
아우 당연하죠.
그럼요.
사칙연산이 그건가? 곱셈이랑 덧셈이랑 같이 있는 거?
예.
어우 어려운 말 쓰시네. 근데 다만 이거 세 자리 곱셈 나올걸요?
내 계산기가 해줄 거야.
괜찮아요.
시리야 계산해.
방법이 아니야. 제발!
아 제발.
와.
아 이걸 떨어졌네. 안돼.
대체 뭘 꼈길래?
어디 간다 어디 가니?
기본템인데 저렇게 잘해?
그니까.
나 왜 저기서
저거 다 코스튬임. 속지 마셈. 저거 다 코스튬임.
박사님 왜 올라와요?
투명 상의.
뭐야?
약간 그런 거예요.
아.
왜 올라와 있음? 뭐임? 왜 올라와 있음? 문지기 됐는데 뭐임?
내가 문 내가 문 열어.
문지기다.
뭐?
까비.
일 등 제외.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일 등 빼고 일 등 빼고 빼고
일 등 빼고
국물인데 일 등 제외.
일 등만 일 등만
제외.
일 등 제외. 아 모델기네. 노잼.
아 뭐야 이 수련의 메타. 에이.
아 노잼.
세계왕 있대요. 세계왕. 세계왕 나오는 걸 거예요.
세계왕?
애니메이션 이런 거 없나?
나라스도 애니메이션 자신 있다.
없나? 애니메이션
어, 네즈코가 문 것은 대나무. 바로.
네즈코가 문 것은.
이제하고
아니,
아니 이거 설마 이거를 내가 지겠어?
근데 이랬는데 우리나라 국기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 진짜 큰일 나요. 그거 못 맞추면 진짜 큰일 나요.
이거 진짜 못 맞추면 클립각이다.
제발.
나 하나도 모르는데 가능할까?
맞습니다.
아니 아 진짜 아이템 진짜 톱해야 저것들 다.
이집트.
저는 이과 이과 출신입니다.
아 진짜 아, 아이템 죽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이과입니다.
모르겠네.
못 봤는데 진짜. 아 죽었다. 잠깐만.
어 이거 이집트처럼 생긴 거.
어 뭔지
뭐야? 아니.
아 잠깐만요.
아이고.
제발 제발.
오 여기 아니네.
아무도 생각을 안 해.
여기네.
여기야 여기야.
개웃기네 진짜.
제발 첫 번째만큼은. 이집트 이거 모른다고? 와 나.
와 이걸 죽네.
이과의 마지막 희망 김준우가 간다.
쿠바 어디야?
쿠바 어디야?
쿠바 그 약간 장례식 밈이 잘 어울리는 동네 아니야?
부끄러운 데로 가면 돼.
이과의 마지막 희망 김준우가 간다.
나도 이과야. 바하마는 어디야?
뭐시여 저건.
뭐예요 이거?
바하마가 뭐예요?
바하마가 어디야?
바하마가 어느 나라야?
바하마가 바하마.
어, 으, 으, 이,
으, 느,
누가 국가신동 좀 불러봐. 나만 처음 들어봐.
아 제발.
예를 너 나라 세계관
오, 어디야?
중앙으로 간다.
난 첫 번째. 아, 저 한이네. 세 번째다.
못됐다.
아 좋겠다 진짜로. 대시가 없다.
어 설마 설마 설마.
아.
아.
틀렸는데 어떻게
이걸 가네.
망게임.
이거 약간 점호 아니냐?
뭐야 이게? 불가리아 너무
어디?
아니 아 쉽지.
아 불가리아 너무 쉽다.
나 나만 몰라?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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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맨, 맨 왼쪽 맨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 까비.
와.
할 뻔했다.
우와.
일 등 제외. 일 등 제외.
일 등 제외.
과연
아!
아!
아.
아.
게임 이상하네.
어.
게임 재미없게 한다.
노잼.
죽어.
아니 이거 하나 했다 죽수.
빨간색 모나비 펜 꺼냈다. 세 번 접는다 비밀로.
이거 하나 했다 죽어 해야 되는 거야?
능 능지 꼭 해야 돼?
아니 근데 더 이상 일을 이미지가 없잖아.
개웃기네.
능지 꼭 해야 돼. 능지 꼭 해야 돼.
아니 근데 국가 겁나 어렵네.
어.
어, 아, 왜 하필 또 스야?
아, 능지게.
어, 네.
왜?
뭐야?
왜?
영어만 아니면 돼.
제발 제발 제발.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 처음 본데?
산수 산수 산수.
아.
나 화났어.
문제를 까먹어버렸다.
어? 네. 잠깐만.
뭐야 이거?
계세요 여러분.
헤헤. 안녕.
어 잠깐만! 이건 모르겠다!
죽었어.
이거 문제 정답 다 맞췄는데.
여긴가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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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달다.
나이스.
아, 아 네가 회식비 다 낸다고?
너무 달아.
아유 이거 미안하네. <laughs> 어쩔 수 없네.
아이 그만 돌아와. 아 그냥 죽어.
아 제발 그만해. 제발 내 눈치 좀 테스트하지 마.
이걸 또, 또 돌아와 버렸네.
제발 부탁이야.
아 또 이거야 또 이거.
다시 돌아온 능지 테스트.
어 감사합니다 밀어주셔서. 미니까 존나 앞으로 왔음. 어, 근데 뭐였지 이거였나?
아 뭐야 왈드크님.
뭐였지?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앞에 계심?
뭐였지? 아 제발 아 제발요 제발 제발 그만 좀 때리세요 저. 하창시대 생각나겠어요.
저도요. 저도 많이 생각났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가운데 왼쪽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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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제발 그만 좀 쳐주세요 선생님들.
오른쪽, 가운데.
이거 끝에 숫자만 기억해야겠다 이거.
연탄재야 뭐야?
헤헤헤헤.
어?
뭐야?
역사.
몸이 작아져 버렸어요.
바다 실수로 몸이 작아.
또 시험인가요?
아 이거 또 뭐야?
또 공부야.
개인마다 정답 보기 순서가 다르다는데요.
아니. 아니 우리
아 이거 아카데미다. 테일즈런너 아카데미다.
이거 능지게임이다.
박제각이다 역사.
고구려의 도움으로 정한 것은 뭐임?
이거 큰일 났다.
낙서해야겠다.
먼저 가라 먼저 가라. 나 바쁘다 나 바쁘다. 나 원래 못하는 거 아시죠? 먼저 가세요.
야 이거 쉽지
이거 능지게임 실화냐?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안 돼?
어휴 먼저 가세요. 이건 진짜
어, 뭐임?
나 못해서.
뭐야?
아유 죽어야겠다. 아유 다들 너무 잘해.
일단 왈도쿠님 컷.
근데 왜 나
성리학을 비판하여 나온 학문이다.
바람의 나라에서 이런 건 안 알려줬어.
바람의 나라에서 안 알려줬어요.
어 이거 왠지 알 것 같아.
뭔 정답이 뭔데?
아.
어? 음 그거 같아. 그.
아, 나 이 맵 기억났다. 이 맵 문제보다 맵이 더 어려웠던 맵이야. 맞아.
아 잠깐만.
아니 부엉이들. 아 부엉 맞나 부엉이?
아 일찍 죽어서 다행이다. 아 이거 좀 편해 이번 판.
어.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그니까 죽어버렸네 진짜 아깝다.
아, 야, 아, 이거 너무
왜 안심하지?
나 문과였는데.
쉽다, 이거.
아 까비.
컴퍼스. 이거
아.
안다고.
뭐야 컴퍼스 된다.
이거 안다고 나오라고 컴퍼스.
컴퍼스 뭔데 이거?
와,
컴퍼스, 컴퍼스 봐봐.
역시 피라미드는 아프리카지.
맞아. 피라미드는 아프리카지. 아, 생각났다. 이 괄약근 맵. <laughs> 괄약근이 존재하는 부분.
어, 이 번 이 번.
괄약근.
나 보기가 기억이 안 나. 잠깐만.
괄약근 아니야?
괄약근 그거 아닌가?
괄약근?
괄약근이요?
우리 옛날에 했, 했었을 때 괄약근이 없는 신체 부위
아, 이거 너무 쉽다.
이건 모르면 안 된다.
그거.
아, 네.
진짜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 아니야 모르면.
문제가 안 나오네.
죽었다고.
야 근데 괄약근 생각하다 문제를 아예 못 봤는데?
그 살수대첩 일으킨 사람이래요.
아! 들어도 모르겠는데?
아, 예?
어허.
어허.
잠깐만 왜 두 자리야?
또 아는 데라는 말하는 사람이 시험 끝나고 저런다.
이거 뭐야? 단종의 복귀를 추진하다가 사망한 인물이 누구임?
아
누 이거 뭐임?
이과의 마지막 희망! 금사향 가라!
아,
피지컬이 딸리면 안 될 듯.
어, 이과시구나.
이과 이과.
이과의 마지막 희망!
이과입니다 이과. 지 자리 자리 자림씨.
아 맞췄네.
아
뭐 이 뚫어져 이거?
어 근데 뚫리는데 뭐지?
아니, 이 와중에
여기 지금 대졸자가 없어서 대학 중이면 우리보다 학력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어, 어,
아,
그치.
이 대졸자 있나 우리? 이부야 너 대졸이니?
<laughs> 말이 없다. 말이 없다. 굳었다. 선체로 굳었어. 굳었어.
대졸 아닌가 봐. 이부야 너 대졸이니?
뭐? 나? 아니?
어. 어 그러면은 자림님이 지금 학력 제일 좋은 거 맞네. 그러면은 우리는 명예로운 패배를 한 거야.
오케이 명예로운 패배를 했다.
아,
고마워 김진우. 앞으로 자리님을 향해 두 번 절하도록 할게.
두 번 잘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대학생이니까.
잘할만 하네.
Go go.
잘할만하네, 잘할만해.
아.